거래량을 보시면 특출나게 거래량이 많이 올라왔는데 윈도우 드레싱이 좀 있었습니다. 차익 실현으로 나오기도 하지만 지금처럼 매수세로 나오기도 합니다. 근데 어제는 제가 볼 때는 숏 커버라고 보여지고요. 숏 커버 현상이 좀 있었고, 그 다음에 나스닥에서 빠진 자금들이 일시적으로 움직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크게 의미 부여를 할 수는 있는 상승은 아니었던 것 같고, 시장의 변동성이 작은 것 같습니다만 다시 확장되어지기 시작했고, 계속해서 상승이었던 것 같지만 어제 파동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밀어낼 때는 한 방입니다. 지금 상승 때랑 좀 기조가 다른 게 이때 한 방, 이때 한 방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파동의 크기가 좀 달라지기 시작했죠. 이거 혼자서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구간은 개인 투자자가 혼자서 버텨낸다? 거의 뭐 손에 꼽히죠. 어려운 얘기시고. 자, 안녕하십니까. 파생왕 송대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일일 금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열두 시 오십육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간밤의 시장 상당히 좀 다이나믹했고 조금 어려웠던 내용들이 많은 시장이었습니다. 어려웠던 내용이 많다라는 내용은 시장의 움직임이 단순하게 높고 낮음의 문제가 아니라 변동성에서 나타났던 여러 가지 의미 있는 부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상당히 좀 재미있는 증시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어, 한 주의 마감인 금요일이자 또 한 해를 마감하는 첫 거래일이자 또 십이월의 거래를 어떻게 봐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도 같이 한번 폭넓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밤에 마감했던 다우지수는요, <clears throat> 전일 대비해서 일 점 사칠 퍼센트 상승한 오백이십 포인트에서 마감이 됐어요. 어, 이 상승을 가지고 굉장히 지금 이 환호하는 경향이 있으시거든요. 근데 이제 아시아 쪽에다 시장을 갖다 붙이시면 한국 시장은 현재 시간 기준으로 해서 일 퍼센트 하락하고 있고요. 일본 시장도 보합이고 중국도 시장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우지수가 왜 올랐는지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 점은 잠시 뒤에 한번 보도록 하고, 반대로 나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하락 마감했죠. 어, 약보합 마감했습니다. 근데 장중에 굉장한 좀 급락세를 또 보였기도 했었기 때문에, 어, 다우지수와 나스닥 지수의 극심한 온도차를 보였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왜 그러느냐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한번 살펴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 구간에서, 현재 구간에서 다우지수가 사실 어제 증시를 그렇게 들어 올릴 만한 재료가 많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증시를 들어 올릴 만한 재료라기보다는 증시를 압박할 명분만 더 컸었죠. 명분이라 하면 미국 시장 자체가 현재 연준 쪽에서의 그런 발언들이 굉장한 온도 차이를 계속 보이고 있거든요. 온도 차이라고 또 하면 한쪽은 금리가 동결될 거야 라는 분위기를 잡고 가기도 하고, 또 한쪽은 아니야, 니네 왜 이렇게 안도해 하는 분위기를 주기도 하고 하면서 갈팡질팡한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연준 쪽에서, 그러니까 여러분이 최근에 경제지표에 대한 해석에 오인이 굉장히 많으신데 <clears throat> 근래 경제지표가 좋아서 증시가 올라간다고 말씀을 물어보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지금 최근에 나왔던 경제지표는 전부 다 대체적으로 좋지 않습니다. 그러면 시장이 왜 올랐냐라는 건데, 아주 기본적으로 아주 원칙적으로 놓고 보면 현재 나오는 경제지표로 보면 시장 빠졌어야 돼요. 근데 왜 올랐냐? 경제지표가 안 좋으니까 연준에서 금리 정책을 펼쳐줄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지금 주가가 오르고 있었죠. 근데 그 부분이 이제 마무리가 되어지기 시작하면서 분위기 변화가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서 전, 전전거래일, 이거래일 전부터 연준 쪽 이사들의 발언들이 조금 냉각한 분위기를 보여주니까 시장이 경직되어지기 시작을 했었죠. 그래서 경직되어지니까 금리에 가장 이점을 두고 있는 것은 기술주잖아요. 그러니까 기술주들의 움직임들이 멈춰버렸어요. 그래서 오히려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열 개가 어젯밤에는 다 무너졌었습니다. 종가상 일부 반등을 하긴 했지만 기조적으로 조정을 받고 끝을 났어요. 근데 그게 왜 그랬느냐? 실질적인 지표가 안 좋아진 거에 대해서 이제 반영하기 시작했던 거고, 금리에 대해서 인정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난 여기서는 일단 매수는 모른다. 지금 안전자산 쪽으로 계속 자산이 이동하고 있다. 큰 손들은 알고 있다. 이런 내용들을 설명드렸는데 보시다시피 결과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결국은 실질 지표가 좋지 않았던 부분들이 반영되기 시작하고, 전일 같은 경우도 피씨이 지표가 나타나면서 그 영향을 줬던 거죠. 근데 왜 그게 중요하냐면 실질 소비가 떨어지고 있어요. <clears throat> 실제 소비가 이번에 블랙 프라이데이 때도 마찬가지지만 일시적 효과는 있었습니다만 전반적인 소비력이 떨어지고 있어요. 경기가 안 좋다라는 얘기죠. 근데 경기가 안 좋으니까 금리를 떨어뜨려야 된다. 그거는 일반적인 생각이고 연준의 정책이 그렇지 않았었잖아요. 그렇게 돼야 한다랑 지금까지 된 거랑은 틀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연준 정책이 그렇지가 않았어요. 근데 이제 연준에서 돈줄을 어느 정도 풀어주려고 마음은 먹고 있는 거는 분명한데 계속 정책적인 부분이 아니라 언론적인 부분을 통해서 금리에 대해서 너무 섣불리 말을 하고 투자자들이 반응을 하니까 연준에서 계속 양당, 양갈래길의 발언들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의 발언이 동시다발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의 발언이 동시다발적으로 나오니 시장은 갈팡질팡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인 증시의 뉘앙스 자체, 분위기 자체는 좋다 나쁘다라고 평가하기에는 어려움은 있고, 평가하기에는 어려움이 있고, 어, 지금 상황에서 이제 상승에 대한 피로도에 대한 부분이 반영된 구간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어저께 이제 십일월 마지막 거래일이었어요. 거래량을 보시면 특출나게 거래량이 많이 올라왔는데 윈도우 드레싱이 좀 있었습니다. 윈도우 드레싱 뭔지 아시죠? 아, 주가의 키 맞추기, 포트폴리오의 키 맞추기, 차익 실현으로 나오기도 하지만 지금처럼 매수세로 나오기도 합니다. 근데 어제는 제가 볼 때는 숏 커버라고 보여지고요. 숏 커버 현상이 좀 있었고, 그 다음에 나스닥에서 빠진 자금들이 일시적으로 움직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크게 의미 부여를 할 수는 있는 상승은 아니었던 것 같고, 만약에 이 상승이 존중받으려고 하면, 이 상승이 의미 있는 부분으로 존중받아지려고 하면 어, 이 상태에서 고점을 갱신한다 이런 거 하나도 의미 없어요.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죠. 지지와 저항. 이거 넘어가든 말든 관심 없습니다. 그게 아니라 여기에서 이 거래에 이어서 연속성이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다우지수는 더 갈 수 있겠죠. 하지만 연속성이 없다고 하면 오히려 큰 충격으로 되돌림 받을 수 있다 라는 생각 가져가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골드, 유가는 어제 오펙 쪽에서의 감산 부분 자체가 뭐 쉽게 되지 않았어요. 쉽게 되지 않았고 여전히 오펙 쪽의 움직임은 어 자의적인 부분에 의해서 감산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조금 제한적으로 나타났습니다만, 사실 이전에 이미 기술적인 반등을 크게 가져간 뒤에 일시적 조정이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있었다라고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나빴던 흐름은 아니었고, 근데 이제 유가가 지금 정도 레벨대에서는 연준이 판단하기에는 나쁘지 않아요. 유가가 너무 극도로 높지도 않고 유가가 너무 극도로 낮지도 않기 때문에 연준 쪽에서 물가를 판단할 때 크게 부담되는 수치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계속 눈에 가시인 것은 역시 금이에요. 금의 이 흐름이 눈에 가시라고 말씀을 드린 게 뭐냐면, 어, 금 가격이 올라서 부분이 아니라 가격에 맞는 주가의 움직임이라는 게 있거든요. 제가 어저께, 어제 영상 봐보세요. 못 보신 분들은. 어제 제가 국채 설명드렸잖아요. 제가 어제 국채가 위치가 어디라고 말씀드렸어요. 사 점 삼 이상은 가 있어야 됐었다. 왜? 연준 쪽에서 언급을 하면서 주가가 빠졌거든, 주가가 올랐거든요. 근데 주가가 올랐을 때 국채가 같이 빠졌단 말이에요. 근데 주가가 다시 되밀려 내려왔는데 국채가 움직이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 국채가 지금 제자리가 아니다. 더 반등해야 된다. 그게 어제 내용이었잖아요. 그대로 반-, 급등을 했죠. 어, 그 가격에 들어왔는데 지금 제일 문제는 금입니다. 지금처럼 계속해서 안전자산 쪽으로 자금이 빠져나가는 경향이 생기면 전략적인 방향성을 선해, 선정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어요. 뚜렷하게 위다 아래다라고 언급하기도 어렵고, 또 지금 상태 레벨에서 어디가 더 좋다 나쁘다라고 언급하기도 어려워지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 자금 자체가 한쪽으로 계속 치우친 경향이 나타나면 시장의 불균형화가 계속 이루어지고, 불균형이 계속 이루어지다 보면 시장의 충격이 일시에 몰려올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수가 있, 있거든요. 그래서 안전자산 쪽에 계속 상승하는 이 무드가 좀 조심스럽다라고 언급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뭐 다우지수가 조금 거슬리긴 했습니다만 뭐 주가 전체의 움직임에서는 특별한 문제점은 없어 보이고, 뭐 나스닥 또한 기술적인 형태의 조정을 계속 받고 있거든요. 제가 이제 이 구간 설명드렸죠. 굉장히 뭔가 있다라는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뭔가 한 방에 터지더라고요. 근데 어제 주간 내내 횡보했잖아요. 사실 어제 이 횡보는 엄청났습니다. 어, 어제 지표가 나올 때까지도 횡보를 했어요. 사실 엄청난 횡보를 하고 한 방에 밀어내버리는 전략이 나왔는데 역시 뭐 이 부분 어, 기획됐던 부분이고, 오늘도 마찬가지인데 오늘은 이제 무서운 사람이 하나 나오죠. 연준 의장 파월이 나옵니다. 파월이 나와요. 오늘도 지표가 좀 뒤늦게 다 몰려 있습니다. 지표 자체가 다 뒤늦게 밀려, 밀려 있고 열 시 반부터 시작해서 새벽 한 시까지가 일단 제일 메인 포인트예요. 그래서 일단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이 있는데 아마 연준 의장의 연설은 사실 안 봐도 드라마입니다. 같은 말씀 하실 거예요. 파월이 지금 상황에서 기조적 변화를 주는 멘트를 할 확률은 제가 볼 때는 정말 희박하고요. 근데 이제 시장의 반응이죠.
지금 이제 고점 차익 실현을 시작한 시점에서 연준 의장의 저런 발언을 어떻게 인지를 할, 할 것인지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은 그런 측면을 조금 더 주목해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장의 변동성이 작은 것 같습니다만 다시 확장되어지기 시작했고, 계속해서 상승이었던 것 같지만 어제 파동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밀어낼 때는 한 방입니다. 지금 상승 때랑 좀 기조가 다른 게 이때 한 방, 이때 한 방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파동의 크기가 좀 달라지기 시작했죠. 이거 혼자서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구간은 개인 투자자가 혼자서 버텨낸다? 거의 뭐 손에 꼽히죠. 어려운 얘기시고, 그 때문에 중요한 것은 내가 아주 적절한 투자의 멘토를 갖고 있든지, 아니면 내가 투자 전략을 갖고 있든지, 아니면 내가 확실한 투자의 의견을 갖고 있든지, 어느 정도의 전략이 기반되셔야 현재같이 어려운 시장에서 대응이 되시리라 생각되어집니다. 그 점 잘 착안하셔서 준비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한 주 동안 또, 아, 죄송합니다. 이번 달 고생 굉장히 많으셨고, 이제 십이월 달이 시작이 됩니다. 아, 십이월 달은 또 분위기 자체가 연말이기 때문에 조금 감소되어진 경향이 있을 수 있지만, 변동성을 십일월 달 중순에 키워놓고 십일월 말까지 변동성을 축소시켰다가 다시 확장 국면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월, 아, 여, 월 초에서 월 중순까지는 좀 높은 변동성을 가지고 시장이 움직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파생왕 송 대표와 함께 어류 체험을 하고 싶으시다면 화면 하단에 고정 댓글에서 내용 문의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대표 번호가 있긴 합니다만 주말에는 전화 받지 않습니다. 주말에는 저희 직원들은 쉬시기 때문에 전화를 받지 않고 있고요. 어, 카카오톡은 직원들이 응대해 주시기 때문에 카카오톡으로 문의하시면 되겠고, 어, 여러분들께서도 주말간 혹시 내가 놓친 내용이 있는지, 그리고 제가 제, 매일매일 제공해드리고 있는 이 시황의 영상이 시장과 대조해 봤을 때 얼마나 잘 맞았는지, 그리고 그렇게 잘 맞았을 때 나는 어떻게 이것을 활용했는지 잘 고민하시면서 어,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남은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좋은 트레이딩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파생왕 송대표였습니다.